어? 안 돼.
와.
아버님 벌써 죽으셨어.
살려야지. 아직, 아직 살아있어.
살릴 수 있어요? 그 사람 있어요?
어, 내가 보는 쪽 맞은편으로.
야, 이번아 같이 살리러 가.
오!
어, 창문에서, 창문에 보고 있어.
일다.
창문에 보고 있어. 내가, 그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창문을 보고 있어. Good shot, good shot.
기절.
<laughs> 아후.
확인, 확인.
왜 안 살려줘? 자.
아!
어, good shot, good shot.
뒤.
아, 뒤에 퍼프.
일 번아, 뒤.
일 번, 일 번 뒤에 퍼프. 뒤에 퍼프.
아, 나 총알 없는데?
아, 지들 진짜.
나 총알 없어. 사번님, 일로.
나 총도 없어, 지금.
내가 저기 한, 아, 여기 총 드릴게요.
<laughs>
여기 총, 여기. 총알도 드릴게요. 여기요.
우리.
어, thank you.
뒤에 있다고 말했잖아.
와!
에, 뭐함? 왜 안 살려? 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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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확인, 확인, 확인.
고주다. 어! 뭐야, 내 피, 뭐야?
일 번.
아, 이거 망했다.
아니야.
망했어. 오, 나이스, 사부님.
기절.
확인, 확인. 확인, 확인.
없는 것 같은데.
나 창고 쪽에, 아, 뭐야, 이거.
나도 붙어봐.